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일 분입니다. 에, 종목을 전부 정리했습니다. 에, 이거 매매를 하다 보니까 지수가 고점인데, 지수가 고점인데, 지수가 고점인데, 종목을 삼십 개 보유하면 그만큼 현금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고점에서는 에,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종목을 보유한다는 건 에, 손실을, 손실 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러니까 분산 투자를 하더라도 바닥에서 분산 투자를 해야지, 어, 지수 고점에서 분산 투자는 어, 현금보다 더 위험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예, 지수 고점에서는 예, 현금이 안전하다. 어, 그래서, 어, 음, 물타기 매매를 하다가 물리면, 예, 그 종목을 하나씩 이렇게, 예, 예, 같이 투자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케이티 이티에스하고 이티에스는 요건 장기 투자로 가져가는 거고요. 예, 그 다음에 지금 위지트는 단타 매매 하다가, 예, 그냥, 예, 물렸습니다. 현재 영 점 팔이 정도 되는데 손실이, 음, 뭐 육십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. 어, 뭐 물렸다기보다 그냥 종가 매매 들어갔다고 보면 되죠, 뭐. 예. 그래서 총 사백십만 원 정도 들어가 있고요. 예, 현금은 한 이천, 한 이백만 원? 예, 이천삼백만 원 정도 갖고 있겠네요. 현금 한번 볼까요? 얼마 있나? 현금이 얼마가 있냐? 이천삼백만 원 있네요. 예. 내일 모레 들어오는 게. 에, 뭐 오늘 칠만 천 원 정도 손실이 났고요. 예, 이번 달은 십만 원 정도 수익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종목을 많이 정리했고요. 예, 종목을 많이 정리했습니다, 오늘. 예. 오늘 위지트 단타 매매를 좀 많이 했어요. 위지트를. 예, 위지트를 단타 매매를 해보고, 어, 예, 오늘 위지트, 예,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파, 뭐 샀다 팔았다 뭐, 예, 거의 수익 나더라고요. 예, 물타기 매매로 거의 들어갔는데 거의 수익이 났습니다. 예. 마지막에 한 번, 예. 아, 상한가 가는 줄 알고 막판에 집어넣는데 돈 좀, 예, <laughs> 상한가 안 가가지고. <laughs> 예, 이렇게 지금 물려 있습니다. 예. 에, 뭐 이렇게, 예, 뭐 손실도 많고, 예. 다행히 뭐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죠. 예, 큰 손실은 나지 않았고요. 예. 뭐, 예, 뭐 그냥 단타 매매하다 물리면, 예, 그냥 같이 투자 가는 걸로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장, 어, 종목은, 예, 늘리지 않고, 예, 어, 뭐 두 종목만, 예, 한 종목, 예, 케이티 이지 이티에스만 그냥, 예, 장기 투자, 가치 투자로 이제 가져가고요. 예, 위지트는, 어, 내일, 예, 뭐, 이 정도면 뭐, 팔 기회 주겠죠. 예, 내일 일 퍼센트라도 수익 나고 빠져나오는 걸로, 예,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